안녕하세요. 오늘은 kt 롤스터의 신규 서비스 kt 롤스터 파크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kt 롤스터 파크 서비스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엘씨케이 경기를 관람하고 좋아하는 팀을 같은 팀 팬들과 현장에서 응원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kt Rolster 서비스의 자랑 초대형 전광판입니다. 초대형 전광판과 롤스터 파크의 최상급 사운드 시스템을 통해 롤파크 이상의 현장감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총 인원 이만여 명을 모두 수용 가능하며 troller들에게는 정의 구현을, 높은 tier분들에게는 자부심을 드리기 위해 각 tier별 좌석을 엄격히 구분하였습니다. 현장에서 LOL 전적 검색을 통해 고객 맞춤식 좌석을 제공해 드립니다. 팔 주 오 회 이상 정글 유미 및 패작러 등 troller는 입장이 불가합니다. 스카이박스에서는 kt 롤스터의 후원업체인 투네이션 서비스를 통해 엘씨케이 경기 중 선수에게 바로 후원까지 가능합니다. donation은 역시 투네이션. 보고 계시죠? 최고의 tier분께는 내 방보다 편한 마운드를 제공해드리며 이곳에서 초대형 전광판을 혼자 사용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정구장에서는 케이티의 초고속 식스지 무선 통신망을 통해 보다 빠른 초고속 인터넷을 우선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이것뿐만 아니라 미슐랭에 등재된 롤스터 파크의 먹거리도 서비스의 자랑입니다. 방문하신 김에 꼭 들려서 영양이랑 쿠키 챙긴 후에 집으로 귀가하세요. 롤스터 파크를 모두 즐기신 팬 여러분께서는 이곳에서 B 버튼을 누르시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